안녕하세요.
그 탁구 그 신유빈 선수가 그, 그 삼 강을 이겨야 되고 일본 선수는 그냥 네 판만 이기면 되거든.
응.
근데 신유빈
어제 끝났잖아.
어제까지였어.
어.
자유의 여신상보다 더 높은 가로등이 달에 세워진다.
더, 더 높은 가로등이,
달에는 한 달에 이 주간 해가 뜨지 않는 밤이 찾아온대. 이 길고 어두운 밤은 앞으로 펼쳐질 달 탐사에 방해가 되는데 밤에도 달을 원활하게 탐사하기 위해 환한 빛을 공급하는 거대한 가로등을 짓겠다는 거야.
이 거대한 가로등을 어떻게 달로 보낼까?
아, 알겠다. 나무에 어, 엄청나게 그 호스를 묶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가로등 딱 당겨서 샹 놓으면 우주꼭대기가 돼 하면서 달에 착 박히는 거지, 알아서 스스로.
새총같이?
응.
아, 이 셀카봉처럼
한 단, 두 단, 또 어떻게?
세 단, 네 단.
세 단, 네 단 이런 식으로.
달에 보낼 가로등도 사실은 숨겨놔서 이렇게 이렇게 돌돌 말, 말아가지고 우주선에 실어 보낸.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가 남긴 그림을 거리에 남기고 사라지는 거리의 예술가 뱅크시가 그린 그림이 대낮에 도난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뱅크시 얼굴 검색해도 얼굴 안 나오잖아.
벨기에 브뤼셀에서 뱅크시 작품 보러 갔었는데 기억나?
어. 원래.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제비를 뽑고 거기에 걱정이라는 게 써있으면 여호와께 맡기는 것?
비슷한 말씀이 있어.
사람은 마음으로 자기의 계획을 기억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는 여호와시니라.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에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다였다! 끝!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잘했어. 안녕히 계세요.